미세석회는 이 석회가 유방암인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다른 암도 마찬가지지만 장비의 영향을 조금 많이 받기는 해요. 카메라로 촬영을 해봐도 이제 해상도를 따지지 않을 수 없고, 그걸 이제 보는 모니터도 거기에 맞춰줘야지 훌륭한 영상을 느낄 수 있듯이 석회를 촬영하는 장비의 해상도 또한 되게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학병원에서 쓰는 그런 이제 고가의 장비들을 갖추면 높은 해상도일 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촬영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적은 방사선 노출로 정확하게 검사할 수 있는 거죠. 예전에는 일반 이제 투디라고 하는데요. 두 장씩 이렇게 네 장을 찍는 일반 촬영이 많았지만 사실 현재 전 세계적으로의 추세는 입체 촬영을 하는 경우가 많고, 입체 촬영은 씨티처럼 유방을 이렇게 전체 면을 돌아가면서 이런 입체적으로 보는 촬영 영상을 얘기하는데, 그 경우에는 일반 투디에 비해서 거의 두 배 가까이 높은 진단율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활용하는 게 훨씬 더 미세석회를 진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